아, 달뮤님이란다. <laughs> 달뮤랑 자키트님 멤버가 나쁘진 않아. 야, 드래곤에.
네.
야, 도스라, 화이팅!
파이팅!
<clears throat> 준비 시작했습니다.
아, 씨.
야, 그냥 와. 빨리.
네.
조졌어, 이 새끼.
아.
빨리 와, 새끼야!
어, 출발하다, 출발하다, 출발하다.
해킹이라도 빨리. 아, 벽치기 안 해야겠다, 이거.
뉴비님 학구청 드래그 있죠? 그거 꺼내시면 돼요. 있으신가?
아, 뭐 차 왜 이렇게 많아?
아, 뉴비님 일로 와봐요. 이거 이거 하나 알려줄게요.
저 녹화 켜서 그런가 게임이 왜 이렇게 그 느린 것 같아.
네, 해킹 끝났어요.
어, 나이스. 가면 쓸 준비하고.
어, 거의 끝나가네.
끝이요.
응.
<clears throat> 아, 이것만 잘하면.
야, 안 또 왜 피?
지금 나오고 있어요.
아. 와, 이게 뭐야. <laughs>
아, 엔터, 엔터 들어오고 까먹었어요. 엔터 들어오고.
다른 건 몰라도 이거 은행 은행 들어가서 제 이제 제가 driller가 하고 나서 나올 때 어떻게 나오는지 그것만 좀 알려주세요.
<laughs> 과연. 아, 천천히 해, 천천히.
가자.
그러면 이따 여기 은행 도착하면은 제가 내릴 거예요. 그럼 내려서 제가 은행을 들어가잖아요. 그때 이제 같이 마스크 써주시고 그 다음에 그 뭐야 이제 이런 식으로 후진을 해서 은행 뒤에다 이렇게 빠꾸를 해서 집어넣어줘요.
오. 야, 나쁘지 않다. 총 바꿔.
네.
아, 그거 알아요? 그 타-
성자 총 쏘지 마.
팔로우 감사합니다.
탑승할 때 driller가 먼저 타고 운전자 타는 거 알, 아시죠?
어, 헤비
아, 오케이 오케이.
성자 총 쏘지
케이스.
아, 오케이.
말라고.
네, 오케이.
죄송합니다.
그냥 할게요.
아더 때문에 안 떨리고.
모르실 줄 알고.
네,
바로 초대드릴게요.
그냥, 그냥 있을게요.
아, 승우 형님 오셨습니까?
마지막, 마, 마지막, 그, 바리게이트에서만 하면 되죠.
세 번째.
수영형 어서 오세요.
유빈이 바로 초대드릴게요.
여기서. 쏘라면서. 쏴.
아, 오, 나, 오씨.
나이스.
안 되는 줄 알았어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도 못해서 부담 갖지 마세요.
카고가 존나 높다.
아,
저도 못합니다.
제발.
편안하게 하세요. 엘리트 안 되니까.
우리 깼어.
과연.
아, 제발.
아이고.
자, 일단 우리 깼다. 우리 기록 봐야 돼.
네.
뭐 도사가 있으니까.
안녕하십니까, 삼주씨.
아, 오토바이에서 실수했어.
아, 승우 형님도 건강 잘 챙겨 있으십니까, 형님?
아, 맨날, 맨날 이래.
Mm, yes, it is the holiday season at the Crest residence, and Daddy's out drinking.
삼조씨 hi. 삼조씨 잘 지내나?
Today, passed.
짬찌는 맛있다.
유빈이 화이팅!
Thing I talked about comes up, I'll call you in. In the meantime, if anyone comes to
유빈이 화이팅!
삼조씨 참치 언제 사줄 거야?
me, I'll mention you're a reliable pair of hands. Hey, For a first time, that wasn't bad, but don't get clingy.
아, 인천에 참치 집 있는데.
짬찌면 짬찌 언제 사줄까 짬찌.
네, 참치 뷔페집은 많지 않아요?
응?
아니, 맛있는데.
음.
제발.
삼두씨가 사준 거 먹고 싶어.
일단 우리 엘리트 성공 느낌이긴 해.
드래그 학구초 꺼내주시고. 예.
아, 한 오 초 버려야 되네, 여기.
오 분 십삼 초.
몇 분 나왔어요?
오, 사 분 오십삼 초.
어.
오
아, 사십,
나쁘지 않아.
분 십삼 초 우리는.
사십 초 때 나올 수 있었는데, 아.
나쁘지 않았어.
야, 이거 겨우 깬 거 같은데.
음. <laughs>
사 분 오십.